갬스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갬스고에서 유료로 챗지피티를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챗지피티를 가게 되면 로그인을 하게 돼요. 로그인 하겠습니다. 로그인 하게 되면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해야 됩니다. 모르잖아요. 지피티에서 나의 구독, 나의 구독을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챗지피티에 사용자 이름이 있죠. 사용자 이름 있고 비밀번호가 있어요. 그리고 링크 받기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여기 이메일 주소에는 사용자 이름, 아이디 있죠. 얘를 복사하기 눌러줍니다. 눌러주고 눌러줄게요. 엔터. 계속. 자, 비밀번호 나오죠. 비밀번호에는 사용자 이름 옆에 누르면 사용자 이름 아래 비밀번호 있죠. 비밀번호, 비밀번호 눌러줍니다. 네, 이렇게 나왔죠. 얘도 복사기 그냥 눌러주세요. 복사가 된 겁니다. 그냥 붙여 넣어 주십시오. 계속. 자, 로그인 하고 있습니다. 로그인을 바로 됐는데 저 같은 경우는 바로 됐어요. 근데 여기서 처음 하신 분들은 코드를 넣으라고 해요. 로그인 할 때 확인 코드를 넣으십시오 라고 하는데, 그럴 경우에는 링크 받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링크 받기 누르잖아요. 그 다음에 네 클릭했습니다. 그러면 얘를 누르면 링크를 알려줘요. 그 링크를 복사해서 아까 GPT 로그인 할 때 붙여 넣으시면 네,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됩니다. 이렇게 챗지피티를 로그인 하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